백승아입니다. 제가 오전 질의 때 교육 데이터에 대해서 말씀드리다가 시간이 돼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교육 데이터를 민간에 모두 개방해서 얻는 실익이 무엇인지 의문이고 우려를 표명했는데요. 교육 데이터 전략위원회라는 곳에서 이 정책을 마련했다고 하셨습니다.
네.
근데 이 교육 데이터 전략위원회는 법적 근거도 없는 비공식 자문기구고요. 위원 구성도 교육부 내부에서 검토해서 구성했다고 하셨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그동안 교육부에 관련 자료를 수차례 요구했는데 위원회에서 회의를 비공개하기로 했다. 그러면서 이름과 직책을 가리고 제출을 하셨어요. 자, 여기 보시면요. 분홍색 부분에 한국 에듀테크 산업협회, 테크빌 교육 이 두 기업은 이주호 장관님께서 장관 되시기 전에 본인께서 설립한 아시아 교육협회 때부터 함께 일을 했던 기업들입니다. 1차, 2차 회의에 참석한 위원들 보시면 장관님이 새롭게 추진하는 모든 디지털 정책에 에듀테크 기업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장관 이사장이었던 사기업 아시아교육협회 보실 수 있고요. 장관님이 KDI 교수로 재직하실 때 진행한 연구 프로젝트 대구 하이터치 하이테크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이 연구는 대구 중학생 500명한테 AI 학습기기 지급하고 효과 측정하는 것이었는데요. 당시에 아이스크림 기업의 기여 대여료를 KDI에서 1,500만 원, 아시아교육협회에서 2천만 원 지급했고요. 이거 얼마 안 된 상황이 아이스크림이 중등 학습 기기를 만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테스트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서로 윈윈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있었는데요. 약 2년 전 인사청문회에서도 장관님께서 장관이 되면 아시아교육협회에서 함께 하던 사업, 디지털 교과서, AI 기기 이런 만들던 회사들이 공교육에서 학습할 수 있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있었고 이거 이해 충돌이라고 민주당 의원님들이 다 지적을 하셨었어요. 근데 장관님 지금 교육부 뭐 하고 있습니까? 너무도 당당하게 공교육에서 에듀테크 산업 육성하고 에듀테크 수출까지 활성화시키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어요. 이거 교육 데이터 공개도 에듀테크 기업들이 교육 데이터 가지고 돈벌이 하라고 국가에서 나서서 지금 보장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학생들 성적, 시군구별 성적 이거 다 공개한다고 하시면서 전면 공개하겠다고 하면서 학부모님들이랑 교사들한테 의견 물어보셨나요? 현장 의견 들어보고 누구 마음대로 그렇게 개인정보 다 공개하겠다고 하시는 건가요?
제가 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먼저 제가 장관 되기 전에 제가 이제 이사장으로 있었던 데는 사기업이 아니고 사단법인입니다. 공익을 위해서 교육의 변화를 위해서 기부를 받아가지고 교육 변화를 위한 기부 사업을 하는 곳입니다. 새로운 교육 그 모델을 가지고 하이터치 하이텍 모델을 가지고 특히 고아원이나 또 저기 그 학교 중에서도 저학력 아이들의 학습을 도와주는 그런 새로운 혁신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공익 사업을 하는 곳입니다. 제가 오히려 기부를 했고요. 제가 사익을 거기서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사장으로서도. 왜냐하면 그게 사단 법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기업이라는 말씀은 정말 오해시고요. 그리고 에듀텍이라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그 공교육의 파트너입니다. 그 학교가 있고 대학이 있고 그러면 학교와 대학에서 활용하는 여러 가지 네,
저기 잠시만요, 장관님. 저는 지금 학부모와 교사들에게 개인정보 공개하는 거 물어봤냐고 했는데 엉뚱한 대답을 하시잖아요, 지금.
네, 아니 지금 쭉 말씀하신 그거에 대한 답변입니다. 그래서 그런 에듀텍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에듀텍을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에듀텍은 다른 나라에서는 그 중요한 그 교육 발전을 위한 산업입니다.
아니, 물어보셨냐고요.
네.
그러니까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고 답변을 해주세요.
네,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이제 정보 공개를 하는 차원에서 이제 뭐 다양한 그 전문가들이 이제 그 들어와서 그 이제 정보 공개에 대한 결정을 하고 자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고요.
당사자들에게 물어보셨냐고요.
학부모들 당사자라는 건 어떤 당사자예요?
현장 의견 들으셨냐고요.
현장 의견 충분히 전문가들이 반영을 해서 네, 네네.
아니, 전문가 아니라 현장이 전문가예요. 학부모가 내 아이 정보 공개하라고, 교사들이 내 학생 정보 공개하라고 허락했어요? 물어보셨냐고요?
교사와 학부모의 정보는 개인 식별 정보는 다 삭제하고 연구를 위해서 그 정보를 제공합니다.
민간에게 왜 정보를 다 공개하냐고요.
미,
연구는 국책연구기관에서 하면 되지요.
네네.
자, 정리하겠습니다.
네.
학생과 학교의 개인정보 공개하면서 데이터 사용할 사람 의견만 들으시고 제공하는 사람들의 의견 수는 너무 부족해 보입니다. 오늘 지적한 사항들에 대해서 향후 추진 계획 반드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지금 민간이라고 하셨는데 그 민간은 대부분이 대학 교수들이고 연구원의 연구자들입니다. 연구자들이 충실하게 연구를 해서 교육 문제를 지적을 해야지 교육이 문제가 해결되는 거지. 그걸 계속 데이터를 공개를 안 하면은 덮어놓겠다는 게
개인 데이터 공개를 전문가
네.
개인
의견
저기 혹시 필요하시면
데이터를 개인 정보를 다.
데이터 공개는 당사자들이 들어가야죠.
우리 백승아 의원님, 예, 백승아 의원님 혹시 필요하시면 보충 질의가 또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백승아 의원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은 정성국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